다시 한번 오늘 주례를 맡아주신 장문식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우리는 선생님을 자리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은 우리 내비분들을 바라봐 주시고요. 다음 순서로는요, 본 예식을 더욱더 빛내줄, 아주 특별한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사람을 축하를 해줄 축가 순서가 있도록 할 텐데요. 본 축가자분들을 이렇게 소개를 드려야 될 텐데요. 축가자분들 같은 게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요, 아주 유명한 프로그램이죠. 전국 노래자랑 구미편에서요, 당당하게 듀엣으로 예선 탈락하신 최철웅 군과 정창근 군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신랑님의 친구이신데요. 제가 신랑님께 여쭤봤어요. 이분들 관계가 어떻게 되시냐고, 어떤 친구냐고 여쭤봤는데요. 신랑님 말씀하시기로는요, 그냥 친구랍니다. 뭔 친구 없대요. 고등학교 뭐 동창 이런 거 없대요. 그냥 친구랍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축하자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네, 특별 게스트로 우리 신랑 이찬희 군도 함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